가수 이찬원의 풍등 뮤직비디오가 1300만 뷰를 달성하며 꾸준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2023년 2월 20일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풍등 뮤직비디오는 15일 기준으로 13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이찬원의 첫 정규 앨범 원 타이틀곡 풍등은 연인 간의 사랑 이야기를 풍등이라는 소재를 통해 드라마틱하게 표현한 곡인데요. 뮤직비디오에서 지그시 눈을 감고 감정선을 잡은 이찬원은 특유의 중저음 보이스에 절제된 손동작과 애절한 눈빛을 더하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찬원의 성숙한 감정 표현이 떠나간 연인에 대한 애절함과 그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지난 한 해 누구보다 알차게 보낸 이찬원은 새해에도 벌써부터 강력한 시동을 거는 분위기입니다. 이제 일주일 뒤면 긴 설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이찬원은 이번 설 연휴에 KBS 설 특집 트롯 프로그램 MC와 스포츠 예능 축구 해설가로 잇따라 출연합니다. 설날인 오는 29일 방송될 KBS 설 특집 트롯 대잔치는 민족 대명절 설을 맞아 K트롯의 현재와 미래를 증명하는 화려한 축제로 꾸며지는데요. 이찬원이 진행을 맡아 다양한 색깔의 스페셜 스테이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쟁쟁한 축구 스타들이 총출동하는 설 특집 프로그램 볼룬티어에서는 축구 해설가로 전격 데뷔합니다. 앞서 이찬원은 해박한 야구 지식과 함께 전문가 못지않은 포스로 야구 해설가로서의 능력을 입증한 바 있어 이번 축구 해설가 변신에 더 뜨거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